반갑습니다. 틈트미와 알아보는 미국 주식. 오늘은 로봇 수술 시장의 판도를 바꾸려는 아주 흥미로운 도전자 마이크로봇 메디컬, 티커명 MBOT에 대해 심층적으로 파헤쳐보겠습니다.
자, 지금 수술 로봇 시장을 한번 들여다볼까요? 인튜이티브 서지컬의 다빈치 같은 거대 장비들이 딱 버티고 있죠. 수십억 원을 호가하니까요. 이건 뭐 소수의 아주 큰 병원들만 가질 수 있는 넘기 힘든 거대한 성벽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최근에 이 견고한 성벽에 균열을 내려고 하는 작은 도전자가 나타났습니다. 바로 마이크로봇 메디컬인데요. FDA 승인이라는 아주 강력한 무기를 손에 쥐면서 시장의 뜨거운 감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심층기획 리포트에서는요, 마이크로봇이 도대체 왜 지금 이렇게 주목을 받는지, 또 비즈니스 모델은 뭐가 어떻게 다른 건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폭발적인 상승 기회와 그 뒤에 숨어 있는 리스크는 무엇인지, 마지막으로 2026년 이후의 미래까지 한번 꼼꼼하게 짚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하죠. 도대체 왜 지금 시장은 이 마이크로봇 메디컬이라는 회사에 이렇게 열광하는 걸까요? 그 배경부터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기존 수술 로봇은 정말 비쌉니다. 수억 원에 달하는 초기 도입 비용도 문제지만 매년 내야 하는 막대한 유지보수 비용도 만만치가 않죠. 이러니 대형 병원 말고는 사실상 그림의 떡이었고요. 이게 바로 이 시장이 더 크지 못하는 명확한 한계점이었습니다.
바로 이 시장의 빈틈, 이 비싼 장벽을 마이크로봇 메디컬이 파고든 겁니다. 뭘로요? 바로 세계 최초의 일회용 혈관 내 로봇 시스템 리버티로 말이죠. 최근에 FDA 승인까지 딱 받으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사업을 시작할 수 있는 신호탄을 쏘아올린 셈입니다.
그렇다면 마이크로봇이 내놓은 해법, 그러니까 이 회사의 비즈니스 모델은 기존의 강자들과 비교해서 도대체 뭐가 어떻게 근본적으로 다른 걸까요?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마이크로봇은 수억 원짜리 기계를 파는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수술 한 번 할 때 쓰고 버리는 일회용 소모품을 파는 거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 병원 입장에선 완전히 다른 이야기가 되거든요. 한 번에 큰 돈 나가는 자본 지출, 그러니까 CAPEX가 아니라 매달 운영비처럼 처리할 수 있는 운영비용, OPEX로 바뀌는 겁니다. 이건 정말 구매 패러다임을 통째로 뒤흔드는 거죠. 이 전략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죠? 맞습니다. 바로 그 유명한 면도기 면도날 모델이에요. 면도기는 거의 공짜로 주지만 계속 사야 하는 면도날로 돈을 버는 거죠. 뭐 프린터랑 잉크 카트리지 관계를 생각하셔도 딱 맞습니다. 한번 마이크로봇 시스템을 들여놓은 병원은 수술할 때마다 계속해서 이 일회용 로봇을 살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를 만드는 겁니다.
CEO인 하렐 가돗도 직접 이렇게 말하죠. 우리는 기존 로봇이랑 싸우는 게 아니다. 일회용 로봇이라는 아예 새로운 카테고리, 새로운 시장을 만들고 있는 거다. 라고요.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넘어왔습니다. 이 파격적인 비즈니스 모델, 과연 시장에서 먹힐까요? 지금부터는 마이크로봇의 폭발적인 상승 가능성과 그 뒤에 숨겨진 치명적인 리스크를 저울 위에 올려놓고 냉정하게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긍정적인 쪽 bull case부터 보죠. 가장 눈에 띄는 건 월스트리트의 전망입니다. H 웨인라이트 같은 투자은행에서 목표 주가를 무려 12달러로 제시했어요. 이게 어느 정도냐면 현재 주가보다 약 400%나 더 오를 수 있다는 정말 대단히 공격적인 숫자입니다.
물론 이런 전망이 그냥 나오는 건 아니죠. 근거가 있습니다. 일단 FDA 승인이라는 가장 큰 산을 넘었고요. 당장 돈 걱정 안 해도 될 만큼 8천만 달러 이상의 현금도 두둑하게 쌓아놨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 에모리 대학 병원 같은 세계적인 곳에서 실제로 이걸 쓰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이건 그냥 아이디어가 좋다 수준이 아니라 현장에서 검증이 시작됐다는 뜻이니까요.
하지만 말이죠. 투자의 세계에서 장밋빛 미래만 이야기할 수는 없겠죠. 이제 반대편의 목소리, 즉 베어 케이스도 한번 차갑게 들여다봐야 합니다.
가장 큰 걱정은 이거죠. 아직 매출이 단 1원도 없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기대감만으로 주가가 올랐다는 건데 아이디어는 좋지만 실체가 없는 거 아니냐, 펀더멘탈 없이 너무 부풀려진 거품 아니냐는 경고의 목소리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구체적인 리스크들 한번 짚어보죠. 첫째, 경쟁사들의 반격입니다. 상상이 가시나요? 예를 들어 지멘스 같은 거대 기업이 우리 로봇 그냥 1년 공짜로 쓰세요 해버리면 마이크로봇은 시장에 발도 못 붙일 수 있습니다. 둘째는 생산 문제. 일회용 제품은 뭐니 뭐니 해도 안정적으로 많이 만들어내는 게 생명인데 여기서 삐끗하면 그냥 사업 모델 전체가 흔들리는 거죠. 셋째, 현장의 저항. 의사들은 손끝의 감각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 로봇은 그게 없어요. 이거 느낌이 없어서 불안해서 못 쓰겠다 할 수 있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본사가 이스라엘에 있다는 점, 이것도 무시 못할 지정학적 리스크입니다. 자, 그럼 이 치열한 싸움의 승패는 과연 어디서 갈릴까요? 앞으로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미래의 핵심 이정표는 무엇인지 2026년 로드맵을 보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바로 이 로드맵이 마이크로봇의 미래를 보여주는 시험지나 다름없습니다. 2025년 4분기에 제한적으로 출시하고 2026년 4월에 학회에서 제대로 시장에 선보이고 상반기 안에는 유럽 인증까지 받겠다는 계획이죠. 우리 투자자들은 바로 이 타임라인을 보면서 이 회사가 시장과의 약속을 분기마다 제대로 지켜나가는지 면밀히 추적해야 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오늘 분석한 내용을 토대로 우리가 이 기업에 투자하기 전에 스스로에게 반드시 던져봐야 할 최종 질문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이 혁신적인 면도기, 면도날 모델이 과연 시장에서 진짜로 통할 것인가? 둘째, 에모리 병원이라는 첫 단추를 잘 끼웠는데 다른 큰 병원들도 과연 따라올 것인가? 셋째, 거대 기업들이 반격해 올 때 효과적으로 막아낼 수 있는가? 그리고 마지막 넷째, 약속했던 2026년 계획들을 차질 없이 지켜낼 수 있는가? 바로 이 네 가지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야말로 이 기업의 진짜 가치를 꿰뚫어보는 열쇠가 될 겁니다.
결국 마이크로봇 메디컬에 대한 투자는 이 하나의 질문으로 모아집니다. 이것은 수술 로봇 시장의 판도를 바꿀 파괴적인 혁신에 돈을 거는 것일까요? 아니면 아직 아무것도 증명되지 않은 위험한 도박에 뛰어드는 것일까요?
오늘 준비한 심층 기획 리포트가 여러분께서 투자의 기준을 세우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더 날카로운 분석과 토론은 오디오 팟캐스트 본편에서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다음 분석을 원하시는 기업이 있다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